여러분, 양집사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질문, 우리 고양이는 왜 저렇게 자는 걸까? 그 답을 찾아보는 시간. 고양이들의 잠자는 모습, 그냥 귀엽다고만 생각하셨죠? 사실 고양이의 잠자는 자세는 녀석들의 심리 상태를 아주 솔직하게 드러내는 비밀 언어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고양이 수면 자세별 심리 상태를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가장 흔한 자세, 엎드려 자는 자세. 이 자세는 경계심이 낮고 편안함을 느낄 때 나오는 자세예요. 주변 환경에 대한 위협이 없다고 판단하고 완전히 긴장을 풀고 있다는 증거죠. 두 번째, 식빵 굽는 자세. 앞발을 몸 아래로 접고 엎드려 자는 모습, 마치 식빵 같죠. 이 자세는 아직 잠들기 전 릴렉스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해요. 주변 상황을 주시하면서 언제든 튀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 귀여움 속에 숨겨진 야생 본능, 왠지 멋있는데요. 세 번째, 몸을 동그랗게 말고 자는 자세. 추위를 많이 타거나 불안감을 느낄 때 보이는 자세예요. 몸의 열을 최대한 보존하고 급소를 보호하려는 본능적인 행동이죠. 냥이의 따뜻한 잠자리를 위해 담요 하나 놔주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배를 하늘로 드러내고 자는 자세. 세상 편안한 이 자세는 고양이가 당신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 주변 환경이 안전하고 집사가 최고라는 뜻이죠. 냥이의 배를 쓰담쓰담 해주고 싶은 욕구가 뿜뿜. 하지만 너무 과한 스킨십은 금물, 냥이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 이 자세 역시 안정감과 편안함을 나타내요. 냥이가 깊은 잠에 빠졌다는 신호이기도 하죠. 이때는 조용히 냥이의 단잠을 방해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 얼굴을 숨기고 자는 자세. 냥이가 수줍음이 많은 걸까요? 아니죠. 이 자세는 냥이가 주변 소리에 민감하거나 어두운 곳에서 안정감을 느낄 때 취하는 자세예요. 냥이만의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겠죠? 자, 어떠셨나요? 이제 냥이의 잠자는 모습만 봐도 녀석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겠죠? 오늘부터 우리 냥이의 잠자는 자세를 유심히 관찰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고양이 이야기로 만나요.